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학생부 종합 전형으로 숭실대학교 AI융합학부 이삼학번으로 들어오게 된 박시우입니다. 아, 네. 저는 학생부 종합 전형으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제가 어렸을 때부터 로봇을 많이 좋아했어요. 그래서 고등학교 입학 전까지는 시간으로 따지면 약 구 년 정도의 시간 동안 로봇이나 인공지능 이쪽 분야를 좋아하다 보니까 고등학교 들어와서는 기말고사, 중간고사 이런 공부라기보다는 제가 뭔가 그쪽 분야에 대해서 조사하고 또 생각해보고 피피티로 만들어서 친구들 앞에서 발표하는 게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고등학교 생활이 끝나고 난 후에 뒤돌아봤을 때는 성적으로의 메리트보다는 생기부로서의 메-, 메리트가 더 좋아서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네, 교과 성적은 삼 점 일 정도 나왔습니다. 아무래도 학교 생활 당시에 공부를 기말고사나 중간고사 이런 거 생각하기보다는 인공지능이나 로봇 관련해서 보고서 활동이나 발표 활동을 주로 해서 아무래도 제가 공부를 편식하는 경향이 있다 보니까 이렇게 된 것 같아요. 선택 과목 같은 경우에는 미적분과 확률과 통계를 선택했었고요. 과학 과목은 지구과학을 빼고 생명과학, 화학, 그리고 물리, 원, 투를 모두 이수했습니다. 추가로 저희 학교에서 따로 진행하는 파이썬 프로그래밍 수업이 진행되고 있어서 프로그래밍 수업도 선택적으로 들었습니다. 네, 저는 인공지능이나 아니면 로봇 관련해서 보고서 활동, 그리고 이를 바탕으로 해서 피피티 제작 활동을 통해서 발표 활동을 친구들 앞에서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이외에도 관련 컴퓨터나 아니면 인공지능 관련해서 좋아하는 친구들과 함께 모여서 프로그래밍 활동도 정말 많이 했습니다. 전공 교과목이 아니더라도 타 교과목에서도 최대한 수학이나 인공지능을 관련해서 발표를 하고 보고서를 작성한 활동들을 많이 했었습니다. 추가로 해서 교육청에서 진행하는 거점형 수업을 통해서 파이썬 프로그래밍이나 인공지능 관련한 공부를 조금 열심히 했던 것 같습니다. 가장 중요시했던 것은 아무래도 인공지능 관련해서 흥미를 강조하고 싶었어요. 그리고 저는 사실 고등학교 당시에 삼 년 동안 매스파워라는 수학 동아리에 들어 있었어요. 그래서 이 학년 때는 차장, 삼 학년 때는 부장을 맡음으로써 생기부에 부족했던 리더십을 채우려고 조금 강조했던 부분이 있습니다. 추가로 저랑 관련된 분야가 같은 친구들과 함께 모여서 프로그래밍 관련 활동도 하고 토론도 하면서 흥미도를 높였던 것 같아요. 주로 모둠장도 하고 팀장도 하면서 거기서도 또 리더십을 강조하고 싶어 했습니다. 관련 교과목이든 관련 교과목이 아니든 도서는 무조건 함으로써 독서 내용들을 생기부의 모든 과목에 넣을 수 있도록 하였어요.
아무래도 독서라는 분야가 제가 관련된 분야가 많다 보니까 연계하기도 쉽고 그리고 생기부에 넣기도 쉬워서 적어도 한 개씩은 모든 과목에 전공과 맞게 보고서를 제출한다던가 저의 의견을 담은 내용들을 주로 생기부에 기재될 수 있도록 노력하였습니다. 저는 아무래도 생기부 정독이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면접에 갔을 때 생기부 관련된 질문이 아마 나올 겁니다. 올해부터 자기소개서가 사라진 점도 있지만 아무래도 그 덕분에 생기부에 대해서 조금 많이 면접관님이나 교수님께서 물어보시는 경우가 많을 것 같아요. 질문에 대해서 생기부 관련해서 대답을 하지 못하거나 아니면 그 당시에 당황함 하나하나가 면접에서 크게 작용하니까 꼭 이제 학기가 끝나면 면접 준비 겸 생기부를 정독하고 숙지하시는 것을 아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면접 질문에 대해서 조금 하나하나 본인이 생기부를 읽어나가면서 준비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생기부를 읽어보시면서 거기에 하나하나에 대해서 질문을 만들어 보시면 본인의 나름대로의 대답이 또 만들어지고 거기에 따른 준비가 되기 때문에 한번 준비해 주셨으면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때 암기라기보다는 키워드를 위주로 준비해 주시면 좋아요. 마지막으로 면접은 다들 자신감이라고 하죠. 어떤 질문이 나오든 질문 하나하나에 정말 자신 있게 또박또박 본인의 답변을 잘 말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학과는 이름에서 알 수 있다시피 에이아이, 즉 인공지능을 공부하는 학과입니다. 총 다섯 개의 트랙이 나눠져 있어요. 시스템 소프트웨어, 하드웨어, 그리고 자율주행, 아이오티, 빅데이터 이렇게 다섯 개로 나눠져 있어서 학부 초반에는 인공지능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배우고 추후에 이 트랙들 중에서 본인이 원하는 트랙이 있다면 선택해서 공부할 수 있도록 설정되어 있는 학과입니다. 저희 학부는 아무래도 프로그래밍 활동이 조금 많아요. 그래서 프로그래밍 해보았을 때 실행한 코드가 성공했을 때는 정말 그 어느 기쁨보다 성취감을 느낄 수 있고, 실패했을 때도 단순히 스트레스가 아니라 이 문제를 해결해 나가겠다라는 의지, 그리고 승부욕이 붙을 수 있는 학생들은 충분히 학과에 들어와서 공부할 때도 그리고 학과 적합성에도 좀 맞다고 생각돼요. 지금 사 차 산업혁명이 많이 발전하면서 새로운 기술들이 도입되고 있어요. 그에 따라서 십 대나 이십 대 몇몇 사람들은 사용하는데 편리성을 느낄 수 있겠지만 오히려 노인층 분들이나 아니면 장애인 분들, 몇몇 분들은 이를 사용하는데 오히려 어려움을 느끼고 계세요. 그래서 저는 이러한 부분들을 인공지능으로 해결해 나갈 수 있는 공학도가 되고자 합니다.
저는 고등학교 생활에 있어서 성적도 물론 중요하지만 성적보다 더 중요한 것은 본인이 원하는 학과 또는 본인이 원하는 진로 적성에 대한 흥미라고 생각을 해요. 시험에서 조금 못 받거나 아니면 본인이 원하는 점수를 받지 못했거나 자책하거나 포기하지 말고 저같이 이렇게 생기부를 잘 챙겨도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아 주셨으면 좋겠어요. 다음번에 숭실대학교에서 꼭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수험생 여러분 파이팅!